그 세무 문제 푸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딴 건 아니고 여기에 있는 건 다 과거 버전이에요. 2020년도 버전이 없어요, 기출문제에. 네, 그래서 교재 걸로 푸는 이유가 회계는 솔직히 기출문제를 풀어도 돼요. 왜냐면 바뀐 게 없으니까. 근데 세무는 이게 연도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나오는 화면이 틀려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교재 걸로 할 거예요. 근데 88회는 교재에 없어서 요것만 이제 유인물로 별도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들어가시면 여기 2교시라고 있죠. 네, 88에 들어가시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A형, B형 있고 답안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답안 보고 체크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2교시 들어가시면 이렇게 파일이 몇 개 있어요? 2개 있습니다. 시험장 가시면 USB 줘요. 뭐 준다고요? USB 요거 2개 있어요. USB 꽂으시면. 그래서 거기에서 뭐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텍스.
꽂으면 떠요?
꽂으면 뜨는 경우도 있고 안 뜨면은 내 컴퓨터 들어가서 찾으시면 돼요. 네, 왜냐면 이게 컴퓨터마다 안 뜨게끔 또 설정을 바꿔놓은 컴퓨터도 있어서 무조건 USB 넣으면 뜬다 이건 아니에요. 저도 예전에 한번 시험 보러 갔는데 옆에 있는 젊은 아가씨가 못 깔고 있더라고요. 내가 손으로 몰래 몰래 보면서 요거 요거 누르라고 해갖고 한번 알려준 적도 있긴 있는데 이게 무조건 뜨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안 뜨면은 그 내 컴퓨터 있죠? 컴퓨터 거기 들어가서 찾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험번호는 지금 나눠드린 거에 써있죠. 예. 참고로 연습용 수험번호는 1, 2, 그 다음에 1 그냥 계속 치면 돼요. 연습용이에요. 시험장 가셔서 이거 치시면 큰일 납니다. 있어요 꼭. 왜냐면 연습 많이 하면 습관돼 버려요. 예, 여기에다가 1, 2 치고 1, 1, 1, 1, 1 그냥 1 안 들어갈 때까지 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름 치시고 그 다음에 설치. 그러니까 시험장 가시면 제일 먼저 USB 줘요. 뭐 준다고요? USB. 그러면 USB 주고 설치하세요. 그러면은 꽂아서 텍스 더블 클릭하시고 시험 보러 가실 때 수험표 뽑아서 가죠. 거기에 있는 수험번호 치고 이름 치고 대기하고 있으면 돼요.
아, 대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좀 있다가 시험지를 줘요. 근데 시험지 주기 전에 이건 순서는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 개인 인적사항 확인도 해요.
아,
맞죠? 네, 그러면 수험표하고 저거 꺼내놓으라 그러잖아요. 네, 신분증. 그럼 꺼내놓으면 확인하고 그 다음에 시험지를 줍니다. 그럼 이제 시험지를 받았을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운이 좋냐 나쁘냐가 나눠져요. 시험지 받았으니까 뭐예요? 확인해요. 근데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장수 맞나 틀리나.
장수?
네, 거기에 10페이지라고 써 있으면은 몇 페이지까지 있어야 돼요? 10페이지까지. 여기 잠깐만 보세요. 제가 일부러 프린트 할 때는 뺐는데, 아, 여긴 없구나. 잠시만요. 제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앞에 보시면 시험장 가시면 지금 제가 일부러 제일 앞장은 빼놨어요. 네, 제일 앞장이 이거예요. 그리고 여기 페이지 몇 페이지요?
11페이지.
네, 요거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여기부터 이제 머리 좋은 사람과 이제 사회 적응력이 조금 떨어지시는 분으로 나눠져요. 뭐냐면 어떤 분은 진짜 페이지 수만 봐요. 넘길 수 있잖아요. 그리고 넘기면서 천천히 넘기면서 페이지 수도 보고 모두 보는 거예요. 문제도 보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 중에 금방금방 풀 수 있는 문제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 천천히 넘기면서 문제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센스를 발휘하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B형이 걸릴 수도 있고 뭐가 걸릴 수도 있어요? A형. A형과 B형의 차이는 이론 순서예요.
아,
근데 A형이 좀 더 풀기는 좋아요. 왜냐면 A형은 무조건 순서대로 나와요. 재무회계 5개, 원가회계 5개, 부가가치세 3개, 소득세 2개 이렇게 나오고, 전산회계 1급은 8개, 4개, 3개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는데 B형을 만나시면 이 순서가 앞뒤가 바뀌어요. 그리고 처음부터 부가세가 나올 수도 있고 처음부터 원가회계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B형보다는 A형이 조금 더 보기는 편해요. 근데 어차피 똑같은 문제긴 한데 그런 좀 차이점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 감독관 잘 만나면, 저도 이제 시험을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 감독관마다 약간 틀리는데 어떤 감독관은 볼펜만 들지 말라고 하는 감독관도 있었어요.
음.
눈으로는 보되 풀지는 말라고 손으로.
아, 시작하기 전까지.
그렇죠. 시작하기 전까지. 그럼 눈으로 풀면 되잖아요. 분개.
그치?
예, 딱 문제 있고 차변에 뭐 대변에 뭐 그래. 시작하면 펜 들자마자 뭐 하는 거예요?
그 먼저 써야지.
쓰는 거죠. 근데 그런 감독관이 있는 반면에 감독관 잘못 만나면은 한 장 넘기는 순간 아주 그냥 난리 난리 그런 난리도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 감독관 잘못 만났구나. 근데 참고로 여러분들 정도 속도면은 시험 시간이 부족해서 떨어지진 않아요. 몰라서 떨어지지. 아, 참고로 전산회계 1급하고 전산세무 2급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전산회계 1급은 알아도 떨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면 60분이면은 아주 긴 시간은 아니거든요.
60분?
전산회계 1급은 60분.
아, 회계.
그렇죠. 근데 세무는 몇 분이에요?
1시간.
1시간 반, 90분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부족해서 떨어지진 않아요. 거짓말 조금 더 보태서 한 75분에서 80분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앉아있는 사람 거의 없어요. 세무는.
한 사람 먼저 조용히 나가요?
네, 나가요. 끝나기 25분 전부터.
아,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잘하면은 혼자 있을 수도 있어요. 다 나가고.
어.
네.
그러면 그때는 절대 긴장하지 마. 진짜 편하게 해야 돼.
근데 그게 생각처럼 안 돼요.
야, 우리 애들 잘하고 있어, 어떡해.
네.
이러지.
그렇죠. 아, 옆에 있는 사람 한 명, 앞에 있는 사람 한 명 나가면 그 다음부터는 손이 부들부들 떨려요.
야, 우리는 끝까지 남아있어.
아, 끝까지 남아있을 필요 없어요. 다 풀었으면 검토하고, 검토 다 했으면 그냥 나와요.
검토하자, 검토.
거기 있어봤자 할 거 없어요. 그래야 또 옆 사람 떨어지지.
아, 한 명이라도 있어야 좀 긴장 덜 될 것 같네.
근데 어떤 강의실은 한 명도 안 나와요. 끝날 때까지.
아, 나가지 말라고.
예, 이건 이제 강의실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성향마다 틀린 거니까 그건 참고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몇 회 풀 거예요? 88회. 그리고 A형, B형 있으시죠? 우리는 A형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시험 시작하기 바로 전에 감독관 확인 번호를 알려줄 거예요. 무슨 확인 번호요? 감독관 확인 번호. 앞에 잠시만 보세요. 혹시 감독관 확인 번호 안 써 있으면 요거 누르면 돼요. 설치는 뭐야? 이렇게 들어가면 감독관 확인 번호 써 있어요. 한글 파일 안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38 몇이요? 40. 치시고. 그 다음에 요 왼쪽 밑에 보시면 이론 문제 답안 작성 있죠? 예. 지금부터 시간 15분 드릴 테니까 이론 푸시고 이론 문제 답안 작성에다 찍으세요. 그래서 15분 후에 맞출 겁니다.
지금 해요?
주셔야 되냐면 이론 푸신 다음에 꼭 여기 이론 문제 무슨 작성이야? 답안 작성 가셔서 여기 꼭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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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그 다음에 내일부터는 이제 오시면은 9시 반부터 10시 50분까지 푸는 거예요.
10시 50분까지.
네. 1시간 20분. 그 다음에 10분 쉬었다가 11시에 맞추고, 그 다음에 10분 쉬었다가 남은 시간엔 그 부가가치세, 소득세 다른 것도 풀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내일부터는 진행할 겁니다. 1번. 다음의 자료에서 설명하는 재고자산의 평가 방법은 일반적인 물가 상승 시 당기순이익이 뭐 된다? 과대 계상된다. 우리 물가 상승 나오면 이거 기억해야 돼요. 물가 상승 시에 매출, 원가만 후입선출법이 크다. 나머지는 선입선출법이 크다. 지금 매출 원가예요? 이익이에요? 이익이면 나머지죠. 그래서 무슨 법? 선입선출법. 그래서 몇 번이요? 1번. 그 다음에 기말재고자산이 현 시가를 반영하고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재고자산의 뜻이 뭐예요?
판매
네, 남은 거예요. 네. 근데 재고자산은 판매 목적이 맞고, 앞에 보면 무슨 재고자산이에요? 기말재고자산은 몇 월 며칠 날 남은 거예요? 12월 31일 날. 그러면 현 시가를 반영하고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최근에 게 남았다는 뜻이에요. 시가라는 게 최근 가격이거든요. 무슨 가격이요? 최근 가격. 그러면은 선입선출법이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기 때문에 나중에 들어온 건 남겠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물가 상승이에요. 물가 상승할 때 회사 입장에선 이익이 많이 나는 게 좋겠죠. 경영실적이라는 게 이익 나는 거니까. 그러면 이익이 높아지려면 무슨 법을 선택해야 돼요? 선입선출법. 그래서 정답 몇 번이요? 1번. 그 다음에 2번. 2번은 요거 물어보는 거예요. 매입 시에 부대비용은 원가 처리한다.
그래서 기역 설계와 관련하여 맞아요. 이게 저거 생각하시면 돼요. 건물 지을 때 설계도 만들어요, 안 만들어요? 만들죠. 그래서 기역 맞고요. 니은 매입 관련 맞죠? 그 다음에 설치 장소 준비 왜예요?
설치장.
내가 뭐 했으니까? 샀으니까. 안 샀으면은 설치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취득세도 부대비용. 그래서 정답은 2번. 우리 재산세, 자동차세, 회비는 뭐라 그랬어요?
아, 자동차세.
세금과 공과.
아, 어제 좀 하나도 기억나지.
그래서 여기 미음에 뭐 나왔어요? 재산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이거예요. 여기에서는 시간 안에 푸는 거에 초점 잡으시고 집에서 연습하실 때는 토시가 나오면 그거랑 연관된 걸 계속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기억 안 나면은 정리해 놓은 거 보시고, 그래도 기억 안 나면 물어보세요. 그 다음에 3번 우리 무형자산 외웠었었죠. 식별 가능, 영업권은 자가창출 안 되고 유상 취득만 인정되고, 그 다음에 감가상각할 때 직접법 쓰고 내용연수는 20년 이내로 하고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정액법 쓰고, 개발비는 무형자산, 연구비 및 경상개발비는 판매비와 관리비. 그래서 정답은 4번. 정률법이 아니고 정액법. 4번 문제는 회계에도 잘 나오고 세무에도 잘 나와요. 우리 유가증권 외웠었었죠. 두 가지, 지분증권하고 채무증권. 그래서 지분증권은 단기 매매증권, 매도 가능증권, 지분법 적용, 아이고 이런 다 날라가 버렸어. 망해버렸어. 어쩔 수 없죠 뭐. 이런, 하필이면 단축키가 그게 눌러졌냐. 4번부터 다시 볼게요. 예, 유가증권의 지분하고 뭐야? 채무. 그래서 지분은 단기매매, 매도 가능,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 채무는 단기매매, 매도 가능, 만기보유 증권. 그래서 일단 3번은 맞아요. 맞죠? 네. 그 다음에 4번도 맞아요. 네, 만기보유증권 아니면 단기 아니면 뭐예요? 매도. 그럼 몇 번 아니면 몇 번이에요? 1번 아니면 2번이에요. 정답은 1번이에요. 왜냐면 이거 여러 번 적어드렸었는데 단기매매증권 평가손익은 영업 외손익이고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익이 어디예요? 기타 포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답이 되려면 단기라고 안 나오고 뭐라고 나와야 돼요? 매도라고 나와야 돼요. 뭐라고 나와야 된다고요? 매도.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요? 1번.
됐습니까? 그 다음에 2번에 별표 3개 치세요. 시장성이 있다라고 나오면 뭐라고요? 단기 매매증권. 시장성이 없다라고 나오면은요, 매도 가능증권. 요거 참고하시고. 그래서 시장성이 있냐 없냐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해요. 5번 일단 답 먼저 불러드릴게요. 정답 3번. 5번 틀리시면 안 돼요. 왜냐면 종류 물어보면 눈으로 풀라 그랬어요? 가서 치라 그랬어요? 치라 그랬죠. 컨트롤 뭐예요? F. 그래서 3번에 보시면 사채, 할증 발행, 차금 치면은 어느 쪽에 나와요? 네, 비유동부채에 나와요. 어디에 나온다고요? 비유동부채. 그래서 정답은 일단 3번. 그 다음에 사채 나오면 우리 그때 쪽지 시험 봤을 때 두 개 봤었어요. 사채, 발행, 무슨 이자율? 액면 이자율 기준. 그래서 액면 이자율보다 크면 할증 발행, 작으면 할인 발행. 그래서 1번 맞아요. 크면 사채는 무슨 발행? 할증 발행. 그 다음에 우리 요거 많이 써드렸었죠. 유가증권에는 주식하고 사채가 있는데 발행하거나 뭐 할 때요? 처분할 때. 그래서 비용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고 이익 나면 이익에서 빼고 손해 나면 손해에다가 뭐 한다? 더한다. 그래서 여기 차감. 그 다음에 4번은 좀 어려워요. 우리가 배운 적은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 요거는 한 적이 있죠. 사채 상각할 때 무슨 이자율법? 유효이자율법. 그 다음에 상각액은 할증 발행이나 할인 발행 모두 뭐한다? 증가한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요? 3번. 그 다음에 6번은 거기에다 밑줄 좀 쳐주세요. 마지막에 매몰원가. 무슨 원가요?
메모가
네, 매몰원가의 뜻.
원래 원가?
예, 원래 원가. 이미 발생한 거. 그래서 현재 거예요? 옛날 거예요? 옛날 거예요. 그래서 관련 없는 거. 그래서 매몰은 쓸모 있는 거예요? 쓸모 없는 거예요? 쓸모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매몰원가 그러면 과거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옛날 거. 옛날 거라 그래서 다 쓸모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여기 매몰원가에서 물어보는 것들은 옛날 거 찾으란 얘기예요. 그럼 거기 보시면 취득원가 얼마죠? 200. 감가상각 누계액 얼마예요? 150. 그러면 얼마 나오죠? 50만원 나오죠? 그래서 정답 몇 번이요? 2번.
왜냐면 50만 원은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60만 원에 처분할 수 있죠. 이거는 과거 거예요, 미래 거예요? 미래 거예요. 아직 안 팔았으니까. 그 다음에 10만 원의 수리비를 드리는 것도 미래에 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10만 원을 드리면 얼마에 팔 수 있어요? 80만 원. 그러면 60만 원과 10만 원과 80만 원은 과거 거예요, 미래 거예요? 미래 거예요. 그래서 정답 몇 번이요? 2번. 7번은 일단 거기에다가 밑줄 좀 쳐주세요. 기본요금.
기본요금.
기본요금 나오면 요거 기억해야 돼요. 총변동비 증가, 단위당 일정, 총고정비
증가. 일정.
일정,
일정, 단위당
일정.
감소, 증가할 때,
감소, 조업도가 증가할 때.
증가할 때.
맞죠? 준변동비, 예, 혼합원가.
기본요금.
그래서 변동비 플러스 고정비, 무슨 요금?
기본요금,
기본요금. 그 다음에 중고정비,
중고정비,
중고정비.
예, 일정 구간. 그리고 무슨 형이라 그랬어요?
계단형,
계단형.
계단형. 그래서 몇 번이요?
2번,
2번. 틀린 거잖아요. 맞죠? 몇 번이요? 2번. 계단원가는 중고정이 아니, 준변동이 아니고 중고정. 이거 잘못 보면 또 막 몇 번이냐? 저기 3번이나 4번 선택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맞는 게 아니고 뭐 한 거예요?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지문 잘 보시고.
선생님, 이거 근데 저번에 했던 거예요?
어떤 거요?
이거 88회?
아니요? 안 했는데요? 본인이 개인적으로 푼 거 아니에요? 수업 시간에 한 적 없어요? 저거 88에는 했었죠. 전산회계 1급.
아, 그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뭐 본인이 공부하다가 했었을 수도 있죠. 그 전에. 네. 8번 배부하는 기준이죠. 배부 기준은 무슨 관계? 인과관계. 그래서 원인이 있으면 뭐가 있다? 결과가 있다. 그 다음에 연관성으로 찾는 거예요. 관련 있는 거. 그러면 여기 보시면 건물은 종업원하고 관련이 있어요? 면적하고 관련이 있어요? 면적. 그래서 1번 틀렸고, 2번 종업원의 복리후생은 종업원의 연령이에요? 종업원의 인원수예요?
인원수.
인원수죠. 식당은 사용면적이에요? 인원수예요?
이현수.
인원수죠. 왜 그러냐면 면적이 크다 그래서 돈이 무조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요? 4번. 그래서 전력은 전력. 그래서 요 8번 문제는 외우는 게 아니고요. 그냥 시험 문제 나오면 관련 있는 거 찾으면 되는데, 건물 나오면 무조건 면적이에요. 건물은 뭐하고 관련 있어요? 면적하고. 그래서 우리가 넓은 면적에 살면, 큰 건물에 살면 돈 많이 들어요? 적게 들어요? 많이 들죠. 그러니까 면적이 크단 얘기는 돈이 뭐하다? 많다. 하고 연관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거 그거네. 우리 접수할 때 너가 보내줬던 거. 세 개요? 그럼 그게 그때 혼자서 메모하고
그리고 빨리 암기 다시 하셔야 돼요. 문제 풀어보면 아시겠지만 기억나냐 안 나냐 싸움이에요. 그래서 기초 재공품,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직접 경비, 제조, 간접비. 단기 제품, 제조 원가, 기말 재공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재료비 구하는 공식.
기초 원재료
기초 원재료 더하기 단기 원재료 매입액 빼기 기말 원재료.
기말 원재료
기초 얼마예요? 10.
10만 원,
매입액 20. 기말 5만원.
5만 원,
그래서 25만원. 그래서 재료비 얼마예요?
25만 원,
그 다음에 노무비 15.
10만 원,
간접비 20. 기초재공품 20. 기말 재공품 10. 기초제품하고 단기 매출원가 필요 없어요. 차변과 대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70. 그래서 정답은 3번.
3번. 아, 이거는
특히 원가회계에서 다 맞는다라는 목표로 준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원가회계가 그나마 할만해요. 다른 파트에 비해서. 그 다음에 10번 무슨 법?
선입선출법
선입선출법. 우리 선입선출법 어떻게 되죠?
말 곱하기
말 곱하기 완 플러스 말 마이너스 초분의 당. 그 다음에 완성품 환산량이면 뭐만 쓴다고요? 분모만. 그래서 완 몇 개예요? 예, 3200개.
13,200,
말 몇 개예요? 280.
280개,
그 다음에 초 몇 개예요?
300개,
예, 300개. 그러면은 3200개 더 280 빼고 300개 더하면 2600?
20원.
예, 몇 개 나와요? 2620 맞나요?
저기 단위가
맞죠? 2620? 잠시만요. 3200.
3,150원 나왔어요.
잠시만요. 계산을 잘못했나? 완. 그 다음에, 아, 잘못했구나. 아, 제가 잘못했어요.
3,180원.
이상해갖고 물어본 거예요. 말이 안 되게 조금 나오더라고요. 네. 3182 맞죠?
네.
그 다음에 하나당 얼마래요?
12,000원.
네, 12,000원. 그러면은 3180 곱하기 얼마야?
12,000원.
12,000원. 그래서 3816만원. 그리고 계산은 항상 몇 번 이상? 두 번 이상.
두 번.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11번은 거기에다가 밑줄 좀 쳐주세요. 재화공급의 특례. 재화공급의 특례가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간주공급. 무슨 공급이요? 간주공급 몇 가지 있어요?
네 가지.
네 가지. 뭐뭐뭐야? 자가공급, 개인적 공급, 사업상 증여, 폐업시. 그래서 몇 번?
잔존재화. 2번.
2번. 그래서 어저께 자가공급 몇 가지 있다 그랬어요?
자가공급 내가 다섯
네, 세 가지 있다 그랬잖아요. 어저께. 면세사업에 쓰는 거랑, 그 다음에 개별소비세 뭐요? 승용차에 쓰는 거랑, 개별소비세 과세 대상 승용차, 그 다음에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 그래서 첫 번째가 뭐예요? 네, 자가공급이잖아요. 자기의 면세사업. 맞죠? 3번은요, 폐업했죠? 폐업 시에 잔존재화. 4번 거래처에 줬죠? 사업상 증여. 몇 번 남아요? 2번. 요건 좀 난이도는 있는데 못 풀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요런 거는 연습해놨다가 시험 때 나오면 맞출 수 있게끔.
죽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영세율 나오면 일단 뭐와 관련 있어야 돼요? 수출. 근데 안타깝게도 1번, 2번, 3번, 4번 다 뭐예요? 수출이에요. 일단 우리 영세 네 가지 있었죠. 영세율, 세금 계산서, 내국, 신용장, 로컬, 구매.
세금계산서, 신용장, LC, 구매확인서.
그래서 몇 번은 아니에요? 1번은 아니에요. 2번 수출업자가 직접 도급에 의하여 수출했죠.
네.
국외에서 공급했죠. 그래서 몇 번이요? 4번. 이거는 국내 거래예요. 수출이 아니고. 그래서 수출 업무 대신해주는 회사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이거는 국외 거래예요? 국내 거래예요? 국내 거래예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요? 4번. 13번 우리 불공.
대표자의 대비 영역 업무 무관비용, 비영업용 승용차, 1000cc 이하 경차대
접대비, 업무, 무관비용, 비영업용, 소형승용차 몇 cc요? 1000cc. 경차 제외. 그 다음에 면세 관련 비용, 토지 더하기.
세금계산서.
1번 개인적으로 쓴 거죠. 업무하고 관련 없어요. 그 다음에 공장부지 토지죠. 4번에 거래처. 그래서 정답 몇 번이요? 3번. 렌트카 업체는 괜찮다 그랬어요. 우리 영업용으로 인정되는 데가 대표적으로 택시 회사나 렌트카 회사라고 설명드린 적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론 개수를 하나라도 늘리고 싶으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집에서 연습할 때 일단 먼저 풀어요. 그 다음에 다 풀고 남는 시간 동안에 1번부터 15번까지 기억나는 거 뭐예요? 써요. 근데 기억 안 나는 거 보고 써요. 예.
그래서 그 연습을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 14번은 찍어야 돼요. 배운 적도 없고 설명한 적도 없어요. 정답은 몇 번 찍었어요?
4번.
네, 4번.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배운 적이 없어서. 없어요, 교재에도. 그로스업 문제는.
맞아.
배운 적도 없고 배울 것도 없어요. 이건 그냥 참고로 시험 볼 때 한 문제 내지 두 문제는 처음 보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15번 이거 한 번 설명한 적이 있어요. 앞에 잠시만 보세요. 제가 종합소득 순서대로 외우라 그랬죠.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네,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이거 왜 순서대로 외우라 그랬냐면 얘 때문에. 무슨 결손금이요?
어머.
이월결손금은 10년 이내 거 받을 수 있어요. 몇 년 이내요? 10년 이내. 그 다음에 저기 어디냐? 부동산 임대소득은 타소득에서 공제가 안 돼요. 타소득에서 공제 불가능. 그 다음에 사업소득은 타소득에서 공제 가능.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요거 물어본 거예요. 이거를 아느냐 모르느냐. 거기 가로에 보시면 이월결손금은 부동산 임대업이에요. 부동산 임대업을 제외한이에요.
제외한.
제외한이면은 여기로 가는 거예요. 타소득에서 뺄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것도 어려운 문제예요. 그러니까 거기 보시면 사업소득으로 얼마 벌었죠?
2,000원.
2,500. 근로소득으로 얼마 벌었어요? 1,000. 사업소득으로 얼마 벌었어요? 1,500. 그 다음에 이월결손금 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있다. 그래서 얼마 빼요? 4,000. 얼마 나와요? 1,000만원. 그래서 몇 번이요? 1번.
와우.
네, 잠깐 쉬었다가 35분에 다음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